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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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안돼, 안 되지, 안 되지. 피워주면 안 돼.
그렇지.
미루지 말고 대화. 아이고야. 안돼, 안돼. 그렇지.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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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앞으로 가자.
좋아, 좋아. 올려. 안돼. 그렇지.
이럴 때는 오 번 이름 한번 불러줘야 돼요.
야, 여기 앉아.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아버님? 그러면은 코치님한테 혹시 얘기하고 아이고.
그렇지. 뛰어. 그렇지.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유범이,
호건이 화이팅.
그렇지. 나이스. 잡아.
그렇지. 그렇지.
들어가고.
이거 맞춰. 그렇지.
바로 차.
자, 멈춰. 그렇지. 어. 도영내관 왔어. 아들 골 넣었을 때 왔어야지.
골 넣었어? 그 소리가 그 소리야.
스톱 스톱. 왜?
어, 이거는 거 진짜, 진짜 잘하는구나.
끝까지 끝까지. 그렇지. 대화 말.
말해 말.
말해.
말.
오, 좋아.
좋아.
뛰어 뛰어 뛰어. 가자. 그렇지.
우리가 저 선수 잘났나 봐.
그렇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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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아이고야. 이게 좀 안. 안 깔려.
누가?
그치, 끝까지, 끝까지. 우영이. 시연아, 붙어. 와, 와, 그치. 때려. 오, 오, 아이고, 약했다. 잘못 맞았다. 자, 맘 편하게 하나 더.
갔어 갔어.
그렇지. 나갔어. 붙어, 붙어, 그치, 붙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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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끝까지, 끝까지.
좋아. 말 말해 말 말.
자, 누가, 아이고, 건이가, 건이 보고 준 것 같은데. 아이고야, 그쪽 주면 안 되지.
와!
올려! 그렇지.
와, 올라왔어.
오!
와!
어,
아, 좋아.
아. 근데 잘했는데.
어, 알았어.
좋아. 거의 후반전 끝났다. 전반전 삼 전, 삼 대 영이야. 이기고 있지. 저 그래, 그래, 뛰고 있어.
아니, 순창을 맨날 스포츠 해보는 잘했다, 잘한다.
아, 나갔다. 빨리 내려. 그치? 투, 투, 투. 야. 어이구, 끝까지.
어, 화이팅! 빨리 해봐, 빨리. 선창을 잘한다, 잘했다, 잘한다 한 번, 잘했다 한 번, 스포츠제이도 호칭 맨날 화이팅 하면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아, 저거?
그래, 용지.
그렇지.
자, 자. 올려. 시원해, 시원해. 올려. 뻥, 그치. 때려. 어! 민석이가 몸만 좀만 틀렸으면 됐다. 민석이가
넣어버려.
혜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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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치. 그치, 윤서. 그렇지. 건모 때려, 때려. 보자마자 한 번 때려, 때려. 그렇지.
와!
끝까지. 그렇지.
어, 좋아.
때려. 좋지. 건모 때려, 건모 때려, 때려.
건모 때려. 아니다, 아니다. 이 형 집에서 맨날 한다. <laughs> 때리라고.
오!
와, 잘 맞다.
끝까지.
와우.
상준아,
오,
달려, 달려, 달려.
오, 잘 들어갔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오!
아, 아,
어. 그치. 잘한다, 잘한다. 잠깐 그야. 그치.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지가 지가. 왜? 삼 번은 이거야? 우리도 외워야지. 그치.
어,
아, 코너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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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몸에 나올려. 교대하고 저기요.
이제 커버, 커버, 커버.
그치, 잘한다.
유범이 잘하네.
음.
그렇지, 그렇지. 어, 좋아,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끝까지.
육 번은 잘 안 하던 애.
아, 좋다, 좋다. 좋아.
그치, 이거 달려.
오!
어, 어머니, 아, 목소리 여기까지 들렸어.
어려 저기 어려운 애기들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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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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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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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골 넣어.
오.
어머니.
오!